이번 주 미국 연방시장공개위원회가 테이퍼링, 자산 매입 축소를 발표할 것으로 예상돼.
작년부터 경제 뉴스에 자주 등장하는 그 단어, 바로 테이퍼링인데요. 미국의 테이퍼링 종료 등 긴축 정책을 놓고 한국 경제는 물론이고 세계 각국이 여파에 신경을 쓰고 있습니다. 대체 테이퍼링이 뭐길래 이렇게 주목을 받는 걸까요? 여기서 테이퍼는 폭이 점점 가늘어지다 끝이 뾰족해진다는 뜻이고요. 지난 이천십삼 년 버냉키 미 연방준비제도 의장이 양적 완화 축소에 이 단어를 사용하면서 경제 용어로 세계의 관심을 받게 된 거죠. 테이퍼링을 이해하려면 먼저 양적 완화부터 알아야 됩니다. 양적 완화는 경기 회복을 위해서 중앙은행이 돈을 찍어내서 채권을 사들이는 방식으로 시중에 엄청난 자금을 푸는 건데요. 즉 양적 완화는 시중에 돈의 수량을 늘린다, 이렇게 이해하면 쉽습니다. 코로나 사태로 경기가 어려워지자 미 연방준비제도는 제로금리에 더해 양적 완화로 대규모 자금을 풀었는데요. 돈이 너무 많이 풀리자 시장에서는 화폐 가치가 하락하고 물가 상승, 즉 인플레이션 위험이 커지게 됐죠. 이런 위험에 미 연준은 시중에 풀린 돈을 서서히 걷어들이는 전략을 사용하는데요. 이렇게 양적 완화를 점차 축소하는 것, 이게 바로 테이퍼링입니다. 흔히 자산 매입 축소, 채권 매입 축소라고도 불리죠. 테이퍼링 종료, 즉 돈을 서서히 걷어들이는 걸 끝내겠다는 건 양적 긴축으로 가겠다는 신호인데요. 여기서 양적 긴축은 양적 완화의 반대 개념으로 중앙은행이 반강제적으로 돈을 회수하는 겁니다. 보통 테이퍼링 이후에 금리 인상과 양적 긴축이 이어진다고 보고 있고요. 미국이 양적 긴축에 들어가면 신흥국 등 각국으로 흘러간 자금이 다시 미국으로 급속히 회수돼서 각국 경제에 타격을 줄 거라는 우려도 있습니다. 테이퍼링은 양적 완화에서 양적 긴축으로 바꿔가는 방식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. 미국의 테이퍼링 종료와 금리 인상 소식은 이미 지난해부터 꾸준히 예고된 일이기도 합니다. 준비된 자가 기회를 얻는다는 말도 있죠. 철저한 준비로 우리 경제가 흔들림 없이 튼튼하게 기초 체력을 잘 쌓아가길 기대해 봅니다.